오늘은 맛있는 돈가스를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일산 장항동 이 동부경찰서 길 건너편에 이 쌍용 플래티넘 이 오피스텔 건물이 있는데요. 이곳에 상당히 괜찮은 이 돈까스 맛집이 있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제가 먹어봤을 때 정말 일산에서 최고의 그런 돈까스 맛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좀 식당 이름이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소라닌이라고 있는 돈까스 전문점입니다. 수제 돈까스 전문점인데요. 작은 식당인데 아주 정성스럽고 친절해서 마음에 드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주차는 건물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고 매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내부는 13명 정도 들어가서 앉을 수 있는 이런 디귿자형 다찌석으로 되어 있고요. 아주 손님 접객부터 모든 부분이 다 만족스러운 곳이었습니다. 메뉴판 보시겠습니다. 좀 메뉴들 좀 그렇게 많지 않게끔 있는 곳이었고요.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물부터 바로 주십니다. 그리고 돈까스 맛있게 먹는 방법도 설명되어 있으니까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고요. 저는 돈까스 소스랑 이 핑크 소금 갈아서 일단 돈까스 먹을 준비해 줬습니다. 당연히 돈까스 먹으니까 맥주도 한 잔 마셔줬고요. 여기는 큰 병으로 나와서 좋았습니다. 주문하고 10분, 15분 정도 있으면 제가 주문한 음식이 세팅이 됩니다. 저희 먼저 기본 구성으로 이 깍두기랑 밥이랑 이 장국부터 나오는데요. 이 계란말이는 달달한 그런 계란말이였고 잘 익은 깍두기랑 좋은 쌀로 지은 밥 너무나 좋았습니다. 깍두기 정말 맛있었고 달달한 계란말이와 함께 이 따뜻한 밥이랑 먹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장국도 아주 진한 맛이 되게 훌륭한 그런 장국이었고요. 먼저 이 스지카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지카레 거의 사이드 메뉴 같은 메뉴인데요. 이 소 힘줄인 이 스지가 들어가 있는 카레인데 일본식 카레로 이 고기도 들어가 있고 생각 외로 아주 맛있게 먹기 딱 좋은 그런 스지 카레였습니다. 카레 맛이 아주 진한 것도 아니고 부드러우면서 이 깊은 맛도 느껴지고 맛있어서 입맛이 잘 맞았고요. 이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돈가스 찍어서 먹어도 맛있는 그런 스지 카레였습니다. 이어서 이 모든 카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돈가스인데요. 모든 돈가스 구성은 등심, 안심, 새우가스로 나왔고요. 또 샐러드랑 보기 좋게 되어 있는 게 괜찮았습니다. 양배추 샐러드 싱싱해서 괜찮았고 일단 등심도 되게 듬툼해 보이고 비계도 조금 보이고요. 또 안심도 아주 보기 좋게 잘 튀겨져서 나왔습니다. 미디움 정도로 잘 구워진 것 같은데 좋았고 또 새우 찍어 먹을 소스도 따로 주셨고요. 이 겨자 소스는 이 겨자는 돈까스 소스에 잘 넣어서 풀어서 나중에 같이 찍어서 드시면 되고요.
먼저 이 안심부터 보겠습니다. 안심가스, 이 붉은색 빛이 도는 게 상당히 퀄리티 좋게 잘 튀겨냈다는 뜻인데요. 정말로 겉은 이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안심가스였고, 이 등심 또한 상당히 퀄리티 좋게 아주 맛있는 그런 등심이었습니다. 생와사비만 올려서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 소금 조금 찍어서 먹어도 맛있는 그런 돈가스입니다. 그리고 이 새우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엄청 큰 게 거의 블랙 타이거 새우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도 이 새우 전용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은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 새우 살맛도 잘 느껴지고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새우, 이 돈가스, 새우가스, 새우튀김이었습니다. 이 소라닌 이곳 정말로 이 돈가스가 생각외로 퀄리티 상당히 좋았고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꽤 부드러운 맛에 정말 입안을 녹여주는 그런 돈가스를 맛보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이곳은 일산에 간다고 하면은 돈까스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가서 먹으면 좋아할 만한 그런 곳이란 생각 들었고요. 일단은 또 이곳 소라닛에 또 방문하였습니다. 항상 이 기본 구성은 언제나 똑같이 나오는 것 같고 언제나 이 좋은 쌀과 이 단맛 있는 계란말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이곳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메뉴와 이 작은 우동을 주문해서 먹었는데요. 그럼 먼저 이 작은 우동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작은 우동은 좀 적당한 양으로 나왔는데 국물이 아주 맑고 깊은 맛이 있는 게 뛰어난 국물이라는 생각 들었고요. 면발 같은 경우에는 이 사누끼 우동의 면발로 꽤 되게 쫄깃하니 식감 좋은 우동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우동 퀄리티 좋아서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그러면 도쿄 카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쿄 카츠 이곳의 시그니처 이 메뉴인데요. 이 다진 소고기 안에 이 아메리칸 치즈가 들어가 있는 그런 이 돈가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비주얼도 마음에 드는 그런 도쿄 카츠인데요. 도쿄 카츠에는 양파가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 이 음식을 먹다 보면은 양파가 왜 나왔는지 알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 도쿄 카츠 역시나 겉은 바삭하고 이 다진 소고기 상당히 뛰어났고 이 안에 있는 치즈까지 부드럽게 좀 맛있게 먹기 딱 좋은 그런 메뉴였는데요. 이 아무래도 이 아메리칸 치즈가 있어서 살짝 조금 튀김 맛이 느끼함이 있는데 양파를 먹어주면은 그 느끼함도 싹 사라지고 아주 맛있는 도쿄 카츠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꽤 퀄리티 높은 그런 돈가스라는 생각 들었고요. 이 모든 카츠도 되게 좋았지만 도쿄 카츠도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소라닌이었습니다.
소라니는 일산을 뛰어넘어서 서울에 진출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이 돈가스가 아주 뛰어난 곳이었고, 일산에서 일부러 꼭 한 번쯤 가봐야 될 그런 맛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여러 가지 메뉴들 상당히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